유진 씨, 에버랜드 몇 번 오셨어요?
진짜 어이가 없네.
<laughs>
존심 상해서 살겠나 진짜.
여기서 일하면서 에버랜드 몇 번 왔어요? <laughs>
일하면서는 꽤 왔겠지 그래도.
그래, 지금 말할 수 있다. 나 두 번 왔다 이거. 두 번 왔다 이거.
아, 빨리 가, 뒤에 사람 온다고. <laughs> 어? <laughs> 뭐라고?
엉거주춤한 다리 보임? <laughs> 당연히 레서 팬더죠.
안녕하세요. 이거 타?
안 무섭다. 오, 저기 뭐 있다. 저기 뭐 있다. 저기 뭐 있다. 이게 저기 뭐 있어. 우와! 우와!
물 때문에 오러 와가지고 야, 캐빈 줄 알았어.
개비, 개비, 개비.
아니. 좀비 변신!
유진이는 오늘도 떨고 있다.
유진이는 작년 티익스프레스를 타다가 토가 쏠린 기억이 있다. 그리고 1년 뒤인 오늘 또다시 티익스프레스를 타러 오게 되는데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어머, 깜짝이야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깜짝 놀랐네. 일로와, 유진.
<laughs> 오빠도 좀비인 척해.
私 도착했습니다.
<laughs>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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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가자, 가자.
아, 가자.
일로 붙여야겠다.
왜? <laughs>
And I just want.